아빠, 나 화장실 다녀왔어. 근데 도넛은 어디 있어?
제로야, 아빠도 급해서 화장실 다녀왔는데 와보니 도넛이 없더라고.
도넛은 누가 가져간 거야? 아빠, 여기 up 표시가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까?
제로야, 그냥 아빠가 도넛 다시 사줄 테니까 얼른 내려와.
아빠, 이것 좀 봐. 이 아저씨가 우리 도넛 가져갔잖아. 남의 도넛을 가져놓고 코를 골면서 자고 있다니. 이 아저씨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 도넛 한 개 먹었어.
누가 이렇게 시끄럽지?
아!
제로야!
으아! 여긴 어디야? 냄새가 너무 지독하잖아. 아빠!
제로야, 그 사이코가 아빠도 빠뜨렸어. 아빠랑 탈출해서 꼭 복수하자.
여긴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사다리가 부러져서 나무 상자를 밟고 올라가야 해. 지하에 가시닥도 설치해놓고 뭔가 이상해. 아빠! 그 사이코 아저씨야!
제로야, 도망쳐!
아빠도 빨리 도망쳐! 출구를 찾았어! 아!
제로야, 아빠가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더니 핸드폰이 안 터져.
그러니까 아빠 빨리 와! 같이 탈출하게! 아빠 기다리는 동안 도넛 좀 먹고 있을게. 얌얌얌 맛있다. 아빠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당연히 이 버튼을 눌러야겠지?
제로야, 그 사이코가 끈질기게 쫓아와서 겨우 따돌렸어.
이 기분 나쁜 소리는 뭐지? 아빠, 여긴 막혔어.
제로야, 반대쪽에 입구가 있어.
Oh yeah, 코카콜라 주웠다.
응? 코카콜라 제로네? 제로야, 콜라 들고 다니면 다 쏟는다고.
여긴 좀 쉬어서 괜찮아. 바닥에 지뢰가 많이 설치되어 있네. 떨어지면 안 되겠다. 아빠도 콜라 한번 마셔.
응, 고마워.
오, 더러워.
미안해, 제로야.
이건 무슨 집일까? 야!
아빠, 여기 상자에 사람이 들어있어.
제로야, 인형이니까 걱정 마.
뭐야, 너무 사람 같은 인형이잖아.
그 사이코랑 꼭 닮았네.
휴, 여긴 너무 어려웠다.
제로야, 여긴 갑자기 레이저가 나오니까 조심해.
아빠 뒤에 누가 따라오는 것 같아. 그 사이코인가 봐. 산타 모자까지 쓰고 더 무서워. 와!
제로야, 여기 통로가 있어. 빨리 올라와.
영차. 아빠!
아빠는 잡혔어. 제로야, 먼저 가고 있어.
아빠 빨리 와야 돼. 여긴 금방 출구가 보이네. 사다리로 올라가 보자. 저 상자에도 인형이 있는 건가? 상자가 움직여서 점프하기 힘들어. 이 사이를 통과할 수 있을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아빠, 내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역시 나이스 타이밍. 오, 내가 좋아하는 짚라인이다. 뭐야, 아빠 벌써 와 있었어?
아빠는 지름길로 왔지.
아빠, 여기 피자가 있네. 피자 먹고 가자.
누가 자꾸 음식을 먹다 남기는 거야?
여기서 어떻게 탈출하지? 이 드럼틀을 이용해야 되는 건가? 안 되잖아!
제로야, 그냥 구멍으로 내려가 보자.
다시 냄새나는 곳으로 왔잖아. 아, 여기 쥐들이 왜 이렇게 많아? 뼈들은 누구 거지? 빨리 올라가 봐야겠다. 이런 다음 이제 쉽지. 여기 물이 또 전기가 흐르네. 무슨 밸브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돌려보자.
통과!
제로야, 저 밑에 무서운 괴물이 있어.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 뛰어내리자. 제로야, 도망쳐!
아! 아빠, 여기서 악어가 갑자기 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빠, 그쪽이 아니잖아!
저렇게 큰 악어는 아빠도 처음 봐. 사이코가 이 악어를 키우고 있나 봐.
야! 점프가 안 돼! 아. 이번엔 진짜 잘 도망가야겠다. 으아! 악어가 바로 뒤에 있나봐! 무서워! 이번엔 성공했어. 드럼통은 뭐지?
제로야, 그냥 와.
진짜 무서운 악어였어. 아빠, 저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또 지뢰가 있네. 아빠 또 어디로 가야 돼?
이 버튼을 눌러볼까?
아니잖아. 여기는 습관기인가 봐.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오, 아빠 저기 마침 차가 있네.
제로야, 우리 저걸 타고 가보자.
오, 빠르다. 아빠, 이 차로는 마음대로 운전이 잘 안 돼. 막 마음대로 움직여.
오랫동안 관리를 안 했나 봐.
차가 덜덜덜 거려. 휴, 겨우 왔네. 이 차는 다시는 안 타고 싶다.
제로야, 아빠 차는 완전 고장나서 절벽으로 떨어질 뻔했어.
아빠, 여기 또 화살표가 있어.
바주카포가 있다고? 또 사이코가 마지막으로 나올 건가 보네. 제로야, 마지막으로 싸울 준비 됐지?
나야 늘 준비가 되어 있지.
제로야, 문이 열렸다. 가자!
저 아저씨가 로봇을 타고 있네.
아빠 빨리 포를 쏘자. 오, 아저씨의 로봇이 너무 강하네.
저 사이코가 저 로봇을 어디서 구했지? 제로야, 우리 한 번에 박살내자.
내 도넛을 훔쳐갔다 이거지? 가만 안 둬. 받아라!
대포가 엄청 세 보여. 한 대 맞으면 통구이 되겠어. 제로야, 잘 피해야 돼. 제로야, 멈추지 말고 계속 달리면서 공격해.
으아! 대포가 내 어깨를 스쳤어!
뱅글뱅글 돌면서 쏴.
이러다 동네 100개기 돌게 되겠어.
어? 로봇이 폭발할 건가 봐.
우와, 드디어 로봇을 무찔렀다! 아빠, 우린 배고프니까 피자나 먹자. 오, 역시 배고플 땐 피자가 꿀맛이야. 콜라도 마시고 샌드위치랑 도넛도 먹어야겠다.
제로야, 배가 진짜 고팠나 보구나. 이제 집에 가서 먹자.
여러분, 도넛을 혼자 먹지 말고 가족, 친구들과 나눠 먹으세요. 제가 먹는 도넛 맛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